일단 일 순위 자격은 반드시 돼야 됩니다. 다주택자분들은 이만 나가주세요. 나는 가점이 너무 낮아. 추첨제. 나는 가점 거의 만점 정도로 높은데 대형 평수 위주로 노려보시는 것이 좋겠어요. 당첨 후 전세 놔도 되냐고요? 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요즘 최고 관심단지죠. 래미안 원펜타스. 올해 하반기 분양할 거라는 소식만 있고 정작 분양가가 안 정해져서 목 빠져라 기다리는 분들이 진짜 많았죠. 그런데 최근에 서초구청이 대략적인 분양가를 제시했습니다. 평당 육천칠백삼십육만 원. 지금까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아파트 중에 올해 일월 분양한 메이플자이가 가장 비쌌는데 이번에 래미안 원펜타스가 기록을 뛰어넘어서 역대 최고가에 분양하게 됐습니다. 평당 가격이 이 정도면 주택형별로 분양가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아직 입주자 공고는 안 나와서 정확한 금액은 모르지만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이 정도 되더라고요. 이십오 평이 십육억 팔천사백만 원, 그리고 삼십사 평이 이십이억 구천만 원. 이 가격 자체가 당연히 싼 건 아니죠. 근데 주변 단지들이랑 비교하면 거의 이십억 원 정도 저렴하다고 해서 완전히 로또 청약, 여기 청약 안 하면 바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최대한 청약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전략이 어떻게 되는지, 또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일 순위 자격은 반드시 돼야 됩니다. 이런 인기 단지는 청약자 수 자체가 많다 보니까 이 순위까지 당첨 기회가 넘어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전국이 비규제 지역인데 래미안 원펜타스 있는 서초구를 포함한 강남 삼 구 그리고 용산구는 투기과열지구로 규제를 받죠. 이런 곳에서 일 순위가 되려면 조건이 몇 개 필요한데요. 일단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해야 되고 이거는 기본이죠. 그다음에 세대주만 청약 가능합니다. 또 서울에 이 년 이상 거주해야 되고 이 주택 이상은 보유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주택자나 일 주택자만 청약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는 무탈히 통과하셨죠? 다주택자분들은 이만 나가주세요. 그러면 이제 어떤 주택형을 골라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래미안 원펜타스가 총 육백사십일 가구 규모인데 이 중에 일반 분양이 이백구십이 가구예요. 반절은 특별공급, 반절은 일반 공급입니다. 가장 물량이 많은 게 팔사라서 아무래도 여기에 청약자 수가 가장 많이 몰릴 것 같기는 한데요. 그런데 내 청약 가점이 팔십사 점 만점쯤에 얼마나 높은지 한번 보고 주택형 결정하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제도상 주택형별로 가점제랑 추첨제 비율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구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집이 작을수록 추첨제 비율이 높고요. 집이 커질수록 가점제가 유리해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가점이 너무 낮아. 칠, 팔십 점 되는 사람들이랑 점수 가지고 경쟁이 안 될 것 같아. 이런 분들은 어, 추첨제 노리셔야겠습니다. 절대적인 추첨제 물량이 많은 팔사나 그리고 추첨제 비율이 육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오 구에 청약하시면 되겠죠. 반대로 나는 가점 거의 만점 정도로 높은데 하시면 어, 가점제 물량이 많은 팔십사 아니면 아예 가점제 비율이 팔십 퍼센트로 높은 대형 평수 위주로 노려보시는 것이 좋겠어요. 아, 그런데 추첨제로 뽑더라도 기본적으로 일 주택자보다는 무주택자 분들이 훨씬 유리하다는 점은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추첨제 어떻게 진행하냐면요. 전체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무주택자한테 일단 뿌려요. 그 다음에 남은 이십오 퍼센트는 당첨 안 된 무주택자랑 일 주택자 합해가지고 또 뽑는 거예요. 정부가 무주택자들한테 청약 혜택 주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마련해 둔 겁니다. 이렇게 경쟁률 뚫고 당첨된 분들은 자금 마련 전략도 세우셔야겠죠. 당첨 후 전세 놔도 되냐고요? 네, 일단은 그렇다고 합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를 적용받기는 하는데요. 정부가 이거를 삼 년 유예해준 덕분에 전세 세입자구에서 받은 보증금으로 분양대금 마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삼십사 평 기준으로 얘기해 볼게요. 분양가가 이십이억 구천만 원 정도로 아까 예상됐었잖아요. 근데 주변 전세 시세 보면은 평균적으로 한 십사억, 십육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금액은 보증금으로 해결하고 나머지 육, 팔억 정도는 대출이나 어, 가지고 계신 현금으로 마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주의할 점은 어, 래미안 원펜타스가 후분양 아파트라서 오래 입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약부터 잔금까지 기간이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로 짧아요. 엄청 촉박하죠. 또 지금 당장은 전세를 놓더라도 실거주 의무 유예기간 끝난 삼 년 뒤에는 이제 당첨자분들이 직접 들어가셔서 실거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아파트 엘에이치에 강제 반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입자들이 전세 계약 연장 그 이 년 카드도 못 쓰고 또 이 점 오 년 정도만 살고 나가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보증금 너무 비싸게 부르기보다는 하방 가격인 한 십사억 원 정도, 요 정도면은 이제 세입자 구할 수 있겠다는 게 반포동 일대 공인중개사분들의 공통적인 의견이었어요. 래미안 원펜타스는 앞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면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